주님의 평화를 전합니다. 삼월 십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벌써 사순절 중반이 되었네요. 우리의 삶을 그리스도의 사건 안에서 철저히 돌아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다지는 기간이지요. 오늘 이 아침에도 말씀으로 같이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 이야기를 읽으면 슬퍼집니다. 아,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감히 장사꾼들을 성전 밖으로 내쫓을 수 있냐고 예수님께 따져 물었지요. 그러자 주님이 답을 하시기로 약속을 하십니다. 다만 아, 그들이 먼저 이 물음에 대한 답을 한다면 말이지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세례 요한을 보낸 분이 하나님이냐 아니냐라고 말입니다. 사실 아주 간단한 물음이지요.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이 질문에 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우선 자신들의 대답이 가져올 파급 효과를 계산하는데 정신이 팔려 있었죠. 그런 욕망을 절대 멈추지 않는 한 이 사람들은 이 질문에 절대로 답을 할 수도 없었고 그리고 그런 생각을 해본 적도 없었던 것이죠. 진리란 무엇일까요? 우리도 그렇게 저 사람들처럼 우리의 입속을 계산하면서 그렇게 사는데 온 정신이 팔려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세상 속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여전히 도우십니다. 우리 주위엔 지나칠 정도로 많고 다양한 소리가 우리 귀를 사로잡아요. 그래서 우리는 진리에 대한 관심이 너무나 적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좋은 진리, 참 진리가 하나 있지요. 절대로 우리에게 거짓을 말씀하시지 않는 예수님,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 진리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 진리에 매달려 보지요. 그러면 답은 놀라울 정도로 간단해집니다. 바로 진리의 하나님이 요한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셨지요. 바로 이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 세상 안으로 들어오셨다라고 하는 뜻이고요. 우리를 구하기 위해 돌아가시고 우리에게 참되고 진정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부활하신 분, 그분이 바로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오늘 아침을 시작하면서 진실과 거짓에 대한 생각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말들을 하고 또 이야기도 하는데 사소한 것이라 할지라도 거짓말은 해도 되는 것인지 안 해도 되는 것인지, 내가 진실을 말했을 때 내 삶이 크게 바뀐 적이 있었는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야말로 참되신 복음이다라고 하는 사실, 그것을 우리가 깊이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지요. 주님, 당신께서 길이시며 진리이시고 생명이십니다. 저를 당신 곁에 두소서. 아멘.